오늘은 삼각함수까지만 하고 내일 새벽에 다시 찾아오도록 할게요. 자, 삼각함수는 먼저 각을 먼저 알아야겠죠. 자, 각은 자, 교차하는 두 선분이 이루는 요겁니다. 요거. 다들 아시죠? 그쵸? 그 다음에 좌표 평면에서 기준점 어디서 시작하느냐 라고 했을 때는 시초선입니다. 시초선. 그래서 여기가 시초선의 확률이 가장 큽니다. 여기. 여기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각은 여기라고 보시면 된다. 어떤 거냐면 교차한 두 선분 있죠. 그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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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즉 벌어진 정도. 벌어진 정도. 그냥 요 정도는 편하게 알아주실 수 있죠. 자, 시초선이 아까 어디라 그랬죠? 빨간색으로 표현, 요거 형광펜을 표현해서 여기라고 했죠. 그쵸? 그래서 45도 90도의 절반이니까 이 정도 온다는 거. 양의 방향은 이쪽이 플러스 방향, 이쪽이 마이너스 방향이에요. 즉 마이너스 40도는 이 정도, 요 정도. 이고 이 각이랑 이 각은 같다 라고 와주세요. 근데 이거는 미리 말씀드리자면 이거 전체가 360도죠. 그래서 45도는 같아요. 뭐랑 같느냐? 360도에다가 마이너스 45도 한 거랑 같아요. 괜찮죠? 이 정도는 뭐 알겠죠? 이럴 때 이 반직선 저희가 뭐라고 할 거냐면 동경이라고 할 거예요. 동경. 그래서 120도를 표현하는 동경은 이라고 했을 때 그 반직선의 위치를 써주시면 돼요. 괜찮죠? 그래서 120도를 나타내는 동경이라고 하면 120도니까 요 정도에 있겠죠. 요 정도? 괜찮죠? 요 정도에 있을 테고, 만약 45도를 나타내는 동경은 여기에 있을 테고, 그 다음에 동경이 일치하면 같은 각이다 라는 거. 즉 동경이 일치하려면 완전히 한 바퀴가 돌아야겠죠. 그래서 60도에 60이랑 같으려면 360도를 계속 한 번씩 더해주는 거. 360도 해주고 그 다음엔 720도 해주고 그 다음엔 1080도 해주면 되겠죠. 괜찮죠? 이 정도 하고 넘어갈게요. 자, 호도법인데, 호도법은 이거 오랜만인데 요거는 네, 요걸로 가볼게요. 자, 일단 먼저 여기 먼저 여기를 읽고 바로 가볼게요. 자, 삼각함수도 함수이기 때문에 x와 y의 관계식으로 나타낼 수 있는데 각은 실수가 아니기 때문에 각을 실수로 바꾸는 생각을 해야 된다. 그렇게 나온 게 호도법이다 라는 겁니다. 괜찮죠? 여기서 호도법에서 이 호가 뭐냐면 진짜 호예요. 리얼 호. 도는 각도할 때 도예요. 어떻게 구할 거냐면 요 원 있죠? 요 원을 어떤 식으로 생각하냐면, 자, 요거 고무줄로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들 수 있을라나 여기서? 어떻게 생각해 주시면 되냐면 요거 있죠? 요거. 여기서 여기가 중심이라고, 원의 중심을 여기라고 해볼게요. 그때 여기가 1이라고 했을 때 여기도 1, 여기도 1, 즉 반지름이 1인 애일 때 1만큼 가면 요 정도 가면 얘도 1이겠죠. 네, 요 정도 가면 얘도 1이겠고 여기 살짝 남겠죠. 반원을 만들려면, 그쵸? 그때 여기가 한 0.14 땡땡땡 가요. 즉 반원 여기가 몇이 된다? 여기가 3.14가 돼요. 그래서 나온 게 요게요. 괜찮죠? 여기가 180도인데 180도가 몇 1cm, 2cm, 3cm, 그 다음에 몇 정도 되는데 그 몇, 즉 얘는 1 플러스 1 플러스 1 플러스 0.14 봉봉봉봉 이랑 같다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180을 저희가 뭐라고 하냐면 파이라고 해요. 그래서 파이는 3.14가 여기서 나온 말이에요. 괜찮죠? 이 정도는 뭐 스무스하죠. 자, 넘어가서 이제 호도법은 뭐냐면, 제가 아까 얘기한 게 이미 또 여기 나오네요. 호도, 호는 제가 아까 얘기한 그 호도는 그 각도예요. 즉 호도법은 호의 길이로 각도를 정의한 거. 이건 아까 전에 저랑 같이 한 거죠. 여기를 왜 이럴까? 자, 여기를 기반으로 여기서 변형을 해주신 거예요. 자, 파이는 180이다를 기준으로 나머지 각들을 모두 할 수 있어요. 근데 대부분 각은 요 안에서는 모두 소화될 거예요. 뭐 하나 더만 알아주시면 270도가 간혹 나오기도 해요. 얘는 뭐 2분의 3파이 정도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 정도 알아. <laughs> 슬퍼. 이 정도 알아주시면 되고, 부채꼴의 호의 길이랑 넓이 있죠. 이거는 외워도 상관없고 그 자리에서 해도 되는데, 외우는 거보다는 외우는 게 더 나을라나? 외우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네요. 근데 호의 길이 같은 경우에 저는 어떻게 하냐면 그냥 그 자리에서 L을 어떻게 나타낼 수 있냐, 얘가 여기 전체 2파이 R이 있는데, 얘에서 요만큼, 즉 여기에서 이 2파이만큼이 아니라 얘가 세타만큼이구나 라는 거죠. 괜찮나요? 파이가 아니라 세타만큼이니까 얘가 호의 길이는 원래는 2파이 R이죠. 그쵸? 지름 곱하기 파이니까. 근데 이 파이가 세타로 바뀐 거, 즉 전체가 360도인데 이 중에서 세타 범위라는 거. 그래서 2파이분의 세타. 그래서 길이가 R 세타가 되고 부채꼴의 길이는 원래 길이가 요거였으니까 여기서 바뀌어서 2분의 1 R제곱 세타, 즉 2분의 1 RL과 같다 라고 표현이 가능해집니다. 괜찮죠? 괜찮죠? 네, 그럼 요 정도 하고 계속 내려갈게요. 자, 그 다음 삼각비예요. 삼각비. 오, 진짜 스트레스. 한 직각과 두 개의 각을 갖는 거. 세타를 어디에다 두느냐에 따라 밑변과 높이가 달라져요. 당연하죠. 왜냐면 여기 가지고는 밑변이 어딘지 높이가 어딘지 알 수 없어요. 왜냐면 세타라는 기준이 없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가 바로 나오죠. 아, 여기라는 거. 자, 사인은 일단 먼저 기본적으로 알려드리면 사인은 뭐분의 뭐냐면 빗변분의 밑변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빗변분의 높이라고 보시면 되고, 코사인은 빗변분의 밑변, 탄젠트는 밑변분의 빗변, 밑변분의 높이, 즉 얘가 코사인분의 세타랑 사인이랑 비슷하다라는 거죠. 즉 여기를 A로 잡고 여기를 B로 잡고 여기를 C로 잡을 때 사인 A는 A분의 C가 될 거고 코사인은 A분의 B, 얘는 B분의 C가 될 거예요. 요거는 저는 이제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이제. 근데 제 컴퓨터가 안 괜찮네요. 자, 넘어갈게요. 삼각비는 깔쌈하게 요 정도만 해도 될 거. 얘네가 말을 안 듣네요. 네. 특수각 같은 경우에는 그냥 빠르게 하고 넘어갈게요. 자, 여기가 60도, 90도, 30도, 45도, 45도인데 이거 전혀 외울 필요 없다는 거, 그 자리 가서 바로 그려도 상관없다는 거 미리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된다는 거. 괜찮죠? 여기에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가 중요하죠. 이제 리얼 삼각함수로 들어가는 부분. 그쵸? 그래서 삼각함수는 세타의 크기는 별 상관없습니다. 세타의 크기와 상관없이 여기 있죠. 여기라 치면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여기, 이거를 기준으로 보는 거예요. 괜찮아요? 이거라고 봐주시면 돼요.
좀 빠르게 하고 넘어가는 경향이 있는 게 그냥 이미 몇 번 하기도 했고 하니까 이렇게 넘어가는 감이 있는 겁니다. 혹시 그렇다면 잠시만요. 정지 버튼 누를 뻔했네. 네, 계속 가볼게요. 자, 그럼 이제 삼각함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삼각비를 확장해 볼게요. 자, 여기 코사인 세타를 이용한 삼각형을 만들 수 없는데 어떻게 구하느냐 라는 거는, 자, 240도가 어디죠? 180도에서 60도 정도 더 한 값이니까 여기죠. 요각이죠. 그러면 결국은 여기죠, 여기. 그쵸? 그럼 여기에서 수선의 발을 내리시면 됩니다. 수선의 발을 내리시면 바로 그게 이걸 가지고 삼각함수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얘 같은 경우에 그럼 x, y가 나오겠죠. 그럼 그걸 이용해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쵸? 얘는 이렇게 내려서 얘 같은 경우에도 반지름이 R이라고 하면 여기가 R이니까 그러면 어찌됐든 이런 식으로 갔을 때 빗변이 R이 나오는구나 라는 거를 이용해 가지고도 구할 수 있겠고, 삼각함수의 부호 같은 경우에는 뭐 얼싸탕코라는 거는 뭐 다 알고 있을 테니까 이것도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풀풀풀이 될 거고, 여기서는 마이너스가 관장된 부분이 x 부분밖에 없으니까 사인, 코사인, 탄젠트 순으로 봤을 때 풀, 마마가 되겠고, 여기 둘 다 마니까 마마 풀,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된다는 거 됐고, 넘어가서 일반 공식 같은 경우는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은 1 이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도 변형이 가능하다라는 거. 아, 음각 공식 너무 오랜만이네요. 자, 사인 120도 계산하는 거. 120도는 어디? 90도에 30도 조금 더 간 여기죠. 여기. 음각 공식은 뭐냐면 여기에서는 원 이렇게 그려볼게요. 같은 경우에 얘가 반지름이 R이라고 했을 때는 수선의 발을 이렇게 쭉 내려서 해야겠죠. 그러면 음각 공식을 이용했을 때는 어떻게 나오느냐? 사인 값과 음각 공식 이렇게 안 하지?
자, 아이고야. 자, 음각 공식은 먼저 요게 먼저 나와야겠죠. 요렇게 여기 삼각형 따로따로인 겁니다. 여기에서 요 점이랑 요 점 있을 때 여기가 x, y라면 여기는 x 마이너스 y라는 거. 즉 얘들을 갔을 때 어떻게 하느냐? sin 세타는 마이너스 sin 마이너스 세타와 같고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아니 코사인 마이너스 세타나 같고 탄젠트 세타는 하나는 같은데 하나는 다르기 때문에 결국에는 마이너스 탄젠트 마이너스 세타랑 같다. 즉 얘네들이 같다라고 되는 거예요. 이 같은 경우 괜찮죠? 이걸 이용해 주신 거고, 90도 공식은 얘가 A, 얘가 B라고 했을 때 하나의 직각이 있으면 sin A랑 코사인 B랑 같다. 즉 여기서는 코사인 70도와 같다가 되고, 얘 같은 경우에는 코사인 40도와 같다. 얘 같은 경우에는 코사인 마이너스 30도와 같다. 근데 여기서 마이너스 30도가 몇이죠? 그냥 코사인 30도와 같죠. 탄젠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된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180도 공식. 180도 공식은 어떤 거랑 같느냐? 180도 공식은 이거예요. 자, 여기 사인, 여기 세타 있고 여기에 세타가 있을 때 여기가 세타일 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인 120도는 뭐랑 같냐고 할 수 있냐면 사인 세타는 사인 180 마이너스 세타랑 같다. 이거 얘 파이라고 고쳐줄게. 파이로 훨씬 더 많이 쓰니까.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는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에서 마이너스 한 번 더 고쳐주는 거. 이런 식으로 사용해서 얘 같은 경우에는 사인 마이너스 60도와 같다. 사인 마이너스 60이랑 같다가 되고, 여기서는 코사인 마이너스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120이니까 60도랑 같다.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탄젠트 60도랑 같다. 자, 사인 마이너스 60은 뭐였죠? 요거 했었죠. 아까 음각 공식에서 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사인 마이너스 세타랑 같으니까 얘를 넘겨주면 얘는 마이너스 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60도랑 같다라는 거로 표현할 수 있었죠. 이게 요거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했냐? 얘는 바로 사인 세타로 그대로 나오고, 얘는 마이너스를 붙인 채로 나오고, 얘도 마이너스를 붙인 채로 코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가 나온다는 거. 얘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여긴 180 마이너스 뭐가 되죠? 180 마이너스 마이너스 30도가 되고 얘는 180 마이너스 마이너스 30도가 되기 때문에 얘는 나올 때 사인 마이너스 30도가 나오게 되겠고, 아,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사인 30도가 되는 거. 360도 공식은 음각 공식이랑 같다 라고 보시면 돼요. 알았죠? 네, 요 정도 하면 네, 삼각함수는 파트가 끝나네요. 조금 이렇게 생략한 부분이 많긴 한데 그래도 핵심만 띡띡띡 집어서 사용할 수 있는 부분만 말씀드려서, 여기 음각 공식 같은 경우에도 개념을 조금 제하고 말씀드린 게 조금 있어요. 그래가지고 꼭 그런 건 이미 벌써 두 번이나 반복하기도 했고 머릿속에 있으니까 어떤 거였는지만 이렇게 상기시켜드리고 딱 제가 수능에서 쓸 수 있는 것만 먼저 얘기를 드리면서 마치도록 할게요. 네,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